할리우드 영화나 대작 드라마를 보면 국가나 왕실의 명운을 음지에서 수호하는 비밀 가문들이 등장하곤 합니다. 그들은 평소에는 평범한 이웃으로 살아가지만 국가적 위기가 닥치면 아무도 모르게 칼을 뽑아들고 역사의 수레바퀴를 올바른 방향으로 돌려놓죠. 그런데 우리나라에도 이런 수호 가문이 존재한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이 기이한 이야기는 경남 밀양에 위치한 나라에 큰일이 닥칠 때마다 스스로 땀을 흘린다는 신비의 비석, 표충비의 주인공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바로 구국의 영웅이자 민중의 정신적 지주였던 사명대사 유정인데요. 승려들을 이끌고 나라를 구했던 사명대사는 마지막까지도 민족의 미래를 걱정하며 우리나라의 국난과 미래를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사명대사가 남긴 예언은 일제강점기와 육이오 전쟁, 코로나에 이르기까지 대한민국의 현대사를 소름 끼치도록 정확하게 맞춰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이천십 년 이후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기의 한국 미래에 대한 예언 내용은 아예 남아있지 않다는 겁니다. 더 의아한 점은 예언은 멈췄는데 그 이후의 움직임에 대한 기록은 남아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가 예언한 우리나라의 위기와 예언 공백 시기에 등장하는 수호 가문, 사명대사는 왜 이천십 년 이후의 미래에 대해서만 침묵했을까요? 예언과 수호 가문에 대한 답을 이해하려면 사명대사가 우리나라에서 어떤 일을 했고 어떤 영향을 남겼는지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부터 사명대사가 걸어온 고귀한 여정과 그가 후대에 남긴 거대한 수수께끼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시간을 거슬러 조선의 평화가 단숨에 깨졌던 천오백구십이 년으로 향합니다. 일본은 정명가도를 명분으로 이십만 대군을 이끌고 조선을 침략해 거침없이 조선 일대를 장악해 나가기 시작했지만 평화에 젖어있던 조선의 군사력은 처참했습니다. 부산진이 함락되고 불과 이십 일 만에 한양이 점령당했으며 국왕은 의주로 피란길에 올랐죠. 나라의 운명이 풍전등화와 같던 그때 묘향산에서 수행 중이던 한 승려가 떨치고 일어났습니다. 사실 사명대사 유정에게는 가혹한 고뇌의 시간이었는데요. 나라를 구하기 위해 전쟁에 나가자면 불교의 엄격한 계율인 불살생을 어겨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부처의 자비란 고통받는 백성을 구하는 데 있으며 앉아서 백성의 죽음을 지켜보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죄악이라고 판단하고 결단을 내렸습니다. 사명대사는 곧장 전국에서 이천여 명의 승병을 모아 전쟁의 최전선이 되었던 평양성으로 향했고 명나라 대군조차 주저하던 평양성 탈환 전투에서 승병들은 산악지형을 이용한 매복과 기습으로 일본군을 몰아붙였습니다. 이러한 활약을 바탕으로 결국 사명대사는 일본군의 침략으로 평양성을 잃은 지 칠 개월 만에 무사히 탈환에 성공합니다. 이후 산속에서 게릴라전을 펼쳐 일본군의 보급로를 차단하고 팔공산성까지 지켜내 일본군의 북진을 저지한 사명대사는 백성들의 눈에 칼을 든 부처이자 나라를 지키는 거신 그 자체였죠. 그런데 한 가지 신기한 점은 사명대사가 가졌다고 전해지는 기이한 능력이었습니다.
일본의 종군 기록에는 조선의 승려들이 축지법을 쓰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속도로 움직인다는 경에 섞인 기록이 남아있을 정도였죠. 특히 천육백사 년 선조의 특명을 받은 사명대사가 직접 일본으로 건너가 보인 행보는 오늘날까지도 신비로운 일화로 전해지는데요. 사명대사가 일본에 도착하자 사명대사의 명성을 시기하던 당시 일본의 실권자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지독한 방법으로 그를 시험했습니다. 바로 사명대사가 머물 방 밑에 철판을 깔고 밤새 숯불을 지펴 방을 가마솥처럼 뜨겁게 달군 것입니다. 죽거나 혼비백산하여 도망치게 만들어 사명대사의 명성을 떨어뜨리고 조롱할 셈이었죠. 하지만 이러한 속셈을 간파했던 사명대사는 방 안 벽에 서리상자와 얼음 빙자를 써붙이고 조용히 좌선에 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방문을 열어본 일본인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방 안이 춥게 느껴질 정도로 쌀쌀했고 하얀 서리까지 내려앉아 있었던 겁니다. 이 신비로운 능력 앞에 일본인들은 고개를 숙였고 그 결과 실제 사명대사는 일본에 잡혀갔던 조선인 전쟁포로 삼천오백여 명을 이끌고 당당히 귀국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영웅이 된 사명대사의 삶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공신으로 대접받아야 할 시기에 그에게는 시기와 의심의 눈초리가 따라다녔습니다. 강력한 군사조직인 승병을 이끄는 그의 영향력은 조정의 사대부들에게 경계의 대상이 되었죠. 그리고 사명대사가 육십사 세가 되던 해 그는 모든 관직과 소임을 내려놓고 다시 산으로 돌아가 자신이 지내온 승병 시절의 살생을 참회하며 기도를 이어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예언을 남기고 삼 년 뒤 육십칠 세의 나이로 가부좌를 튼 채 입적했는데 기이한 향기가 가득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렇게 그가 떠난 지 약 백삼십여 년 뒤 현재까지도 영향력을 보이는 신비한 표충비가 세워졌습니다. 바로 나라에 큰일이 닥치기 전에 비석 표면에 땀같이 물이 흐른다는 그 비석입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동학 농민운동부터 시작해 천구백십 년 일제강점기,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 이천팔 년 리먼 사태와 한국 인수 논란, 이천십 년 천안함 침몰, 그리고 가장 최근 이천십구 년까지 우리나라의 굵직한 사건들이 터지기 직전 표충비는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축축한 땀을 흘렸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를 두고 온도차로 인해 발생하는 결로 현상이라 설명하려 했지만 표충비의 땀은 기온과 습도의 법칙을 무시했습니다. 습기를 가득 머금은 장마철에는 땀을 한 번도 흘리지 않거나 주변의 다른 비석들은 멀쩡한데 오직 사명대사의 비석만, 그것도 바닥이 흥건해질 정도로 많은 수리터의 액체를 쏟아냈기 때문입니다. 가장 최근에 소름 돋는 기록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팔일인데요. 표충비에서는 무려 다섯 시간 동안 일 리터가 넘는 땀이 흘러내렸고 정확히 한 달 뒤인 이천십구 년 십이월 전 세계의 운명을 바꾼 전염병 대유행이 시작되었죠. 하지만 표충비보다 더 충격적인 것은 바로 우리나라의 망국과 부흥 그리고 수호 가문에 관한 사명대사의 예언입니다.
우리 조선이 망국의 기운이 다하고 앞으로 많은 첩경과 어려움이 따를 것이다. 그러나 모든 것은 하늘의 뜻이니 앞으로 우리 조선은 그 기운이 온 천하에 떨칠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이 나라가 망국의 위기를 두 번 더 넘긴 후이고 나라의 기운이 다한 후 망국이 되며 또한 나라를 두 번 빼앗기고 우리 동족끼리 싸운 후일 것이다. 하지만 그 이후 이 땅의 주인이 될 만한 자들이 나타나 이 나라를 다스릴 것이니 우리 민족과 나라의 운은 사백 년 뒤부터 트일 것이나 이상하구나. 그 이후는 보이지 않으니 하늘의 기운이란 알 수 없구나. 이에 나를 따르는 시동 하나를 시켜 수호 가문을 만들고 이 암흑 속에서 대대로 삼부경을 지켜 이 나라의 주인 될 자들을 보호하도록 하였으니 이제 나는 죽어도 여한이 없도다. 이러한 사명대사의 예언은 대한민국의 현대사와 소름 끼치도록 일치합니다. 조선이 망국의 위기를 두 번 넘긴 후라는 부분은 정묘호란과 병자호란을 의미하는 것으로 여겨지는데 실제 조선은 이 두 차례의 호란을 겪으며 국가 존립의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또 나라의 기운이 다해 망국이 되며 라는 구절은 일제의 국권을 빼앗긴 천구백십 년 경술국치를 의미합니다. 나라를 두 번 빼앗기고 라는 구절은 첫 번째는 일제강점기를 뜻하고 두 번째는 해방 직후 미국과 소련에 의한 신탁 통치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주권을 온전히 행사하지 못했던 시기였죠. 동족끼리 싸운 후라는 구절은 천구백오십 년에 발발한 육이오 전쟁을 가리킵니다. 사명대사가 입적한 지 삼백사십 년이 지나서 일어날 일을 순서대로 정확하게 지목한 것이죠. 특히 우리 민족과 나라의 운은 사백 년 뒤부터 트일 것이나 라는 구절로 현대에 있을 일까지 맞췄는데요. 예언을 한 정확한 날짜를 모르므로 사명대사가 입적한 천육백십 년을 기준으로 보면 사백 년 뒤는 이천십 년 전후입니다. 바로 아이엠에프 경제 위기를 극복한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엄청난 성장을 이루고 K컬처를 알리면서 세계적인 문화강국으로 자리 잡기 시작한 시기이죠. 그런데 사명대사는 왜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 한국 상황은 보이지 않는다고 했을까요? 더욱 놀라운 것은 예언의 마지막 구절인데요. 사명대사는 미래의 불투명한 암흑을 대비해서 자신의 시동 중 하나를 통해 삼부경을 지키는 비밀 수호 가문을 조직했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예언이 사실이라면 그들은 지난 수백 년간 역사 뒤편에서 숨죽이며 나라를 올바르게 다스릴 주인될 자들이 나타나기를 기다려왔다는 것입니다. 사명대사가 더 이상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고 한 시기인 이천이십오 년 오늘, 정말 우리 주변에는 사명대사의 명을 받들어 북과 그을 수호하고 있는 가문이 실재하고 있을까요? 사명대사가 말한 주인될 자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사명대사가 계율을 어기며 땀 흘려 지키고자 했던 것은 이 땅에서 고통받으며 살아가는 민초들의 평범한 일상이었습니다. 수호 가문의 정체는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지만 우리가 스스로 이 나라의 주인임을 자각하고 국난을 극복하려 노력하는 그 순간 우리 모두가 사명대사가 남긴 수호 가문의 일원이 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일본의 침략에 맞서 불교의 계율을 어기고 승병을 조직해 싸운 사명대사의 업적은 엄밀한 사료적 검증을 거친 실제 우리나라의 역사, 즉 정사의 기록입니다. 하지만 사명대사의 예언은 민초들의 입을 통해 전승되어 온 비결과 설화에 그 뿌리를 둔 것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역사적 사실과 민간의 바람이 뒤섞인 서사인 만큼 이를 현실의 잣대로 과도하게 재단하거나 확증 편향의 도구로 삼는 것은 경계해야 하지만 나라와 민족을 아끼고 사랑한 사명대사의 마음은 본받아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자신이 믿는 종교의 계율을 어기면서까지 우리나라를 수호하신 사명대사의 감사 인사를 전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